아, 꼴 좋구만. 어? 어디 살살 날 보면 주랭랑을 치도록 만들어주겠어. 주랭랑을.
아, 왜 저래?
야, 이거 도대체 뭐냐고.
몰라요. 왜 저래, 그러니까.
뭐 하는 거야? 어?
아니, 캐릭터가 완전 달라졌잖아.
아, 저게 뭐가 있나 본데.
그러니까 저거 들고 있으면 무슨 힘이 생기나 봐. 그러면 방법이 없는 거야?
야, 또 저기 있다, 또 저기 있다.
저거 봐, 눈빛 봐, 눈빛 봐.
야, 너 저 진짜 야! 자, 조깅 좀 시작해볼까?
왜 저래? 왜 저래?
이번엔 동욱이. 왜? 왜? 뛰어라! 도망가, 도망가!
아니, 이유가 뭐야?
예.
이유가 뭐야, 이유가?
아, 즐거워. 이 맛이야. 영원히 내 옆에 있어줘. 영원히 내 옆에서 날 지켜줘. 내 마지막 사랑이 되어줘. 내 마지막 사랑이 되어줘.
아, 골룸이야?
눈꼬셔. <laughs>
아, 자존심 상해. 아, 나 진짜 딴 사람 모르는데 나 하하한테 저렇게 쫓기는 게 진짜 자존심 상해. 저 뭐야? 어? 야, 광수야!
형,
야, 쟤 지금 장난 아니던데?
나 오늘 무슨 게임 하는지도 몰라요.
야, 갔더니 네 이름표가 남겨져 있더라고.
오늘 같이
어? 야, 또 온다, 또 온다. 어, 깜짝이야. 야.
형,
아니, 어떻게 된 거야?
야, 저, 응.
저한테 멈춰라 그러니까 갑자기 저를 못 움직이게 양쪽에서
그게 누구야?
그러더라.
그게 누구야?
사신들이 잡았어요. 사신들.
하하라니까.
하야.
야, 나 모자 좀 빌려줘.
뭐 하시는 거야?
아, 저 은폐 한 표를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니, 은평편은
아, 은폐 옷이 시뻘건데 무슨 은폐 은폐야.
<laughs> 얼굴 가려야지, 얼굴.
형, 혼자 어디 가?
형 모자 때문에 온 거예요 지금?
형, 나랑 같이 가.
아니, 뭐 하는 거예요? 아, 내가 뭐 분실물 센터도 아니고. 우리 사부님의 원수! 가만두지 않겠어. 우리 사부님의 원수가 나의 형이었다니.
너 이 능력 한 번 더 쓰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? 너 여기서 하차해. 형이 있잖아. 어떻게 하는지 잘 봐. 형을 보면 다 도망간다? 이런 능력이 나한테 생겼어. 얼마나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. 겁먹은 쥐새끼 마냥 말이야.
이 컴은 내 거였어.
어? 그렇지 않아. 얜 나의 마지막 사랑이야. 인사해. 형수님 이렇게 해봐. 형수님 인사해. 아니면 죽인다.
형수님, 형수님.
내 마지막 사랑이 되어줘. 우와, 인사해. 인사하라고 안 해?
안녕하십니까, 형수님.
반가워요. 내 발등에 키스해요. 해!
못해.
하라고!
절대 못해!
예! 예! 재밌는 상황극 고마워. 가끔 들리겠어. 응. 자, 오케이. 이광수의 소원을 한번 들어주도록 하겠어. 왜? 난 절대 권력이 있으니까 말이야. 이광수. 런닝맨 하면서 관시 받고 등한시 받았던 기억 다 떠올려. 너가 원하는 사람 한 명을 제거시켜줄게.
그렇다면 JK, JK, JK.
우리의 당분간의 암호는 JK. 간다. 귀여운 놈. 예!
하지 마세요.
이거 정말 진짜 미쳐가는 것 같은데. 어?